이제 애교 좀 해달라고 그만해 내가 너 같은 찐따 새끼한테 애교해주려고 BJ가 된게 아니야 아무리 애교가 좋다지만 내 입장에선 더럽고 발정난 돼지 새끼 같아 너는 벌레 새끼가 너 좋다고 따라다니는 게 좋아? 실제로도 너 좋다고 따라다니는 건 모기 새끼밖에 없잖아 찌질한 스토커 새끼 주제 치근덕대지마 역겨워 건전하게 연애를 하던가 친구랑 놀러 나가던가 해아 맞다 아싸 새끼 주제에 친구가 있을 리가 없지? 미안해 아니? 미안하지도 않네 돼지 새끼가 사람 말을 알아들을 리가 없잖아 입니다 감사합니다